대만 화이팅!
짠! 색깔부터 너무 이상해.
대만 공기 어떠세요?
상쾌하고 너무 좋은데요? 이것 좀 보세요.
신기한 거 이거.
뭐 해요 이게
<laughs>
没有盖住吗？
하나.
Let's go! Let's go!
천천히 와. 아빠 2등 할게.
간다 간다! 한 번만 봐봐.
V.
잘 다녀오겠습니다. 타이베이로 출발. 도착! 타이완 대만 도착했습니다.
대만 공기 어떠세요?
상쾌하고 너무 좋은데요? 건조하고 상쾌하고 한국보다 따뜻하고.
뭔가 비 오고 으슬으슬할 줄 알았는데 아니네?
막 습할 줄 알았는데 아니네.
딱 좋은 가을 날씨.
저희는 이제 다안구에 있는 에어비앤비 예약해가지고 에어비앤비 체크인하러 가볼게요. 러브스 햄버거 <laughs> 나왔어? 숙소 좀 헤매다가 버거집에 들어왔어요.
감자튀김 나올 거야?
너무 배고파가지고
이상한 거 먹어봐야겠다. 시도.
러브스 버거? 여기 들어왔습니다. 땅콩크림?
피넛 버터.
맛있을 것 같긴 한데?
도전.
친절하시게 그림 색칠하기 종이를 주셨어요.
<laughs>
우와, 진짜 크다.
뭐야, 이렇게 많지 않아.
와, so big. 진짜 커.
감자튀김 먹어. 맛있게 먹어요.
와, 진짜 근데 진짜 크다.
이거 둘이 먹어도 될 양인데?
난 태어나서 이렇게 큰 버거는 처음 먹어봐. 그냥 얼굴보다 큰 것 같은데? 진짜 크다.
엄마, 내려가.
내려놔? 이거는 진짜 칼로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커.
푸드파이터.
아, 도착했습니다.
계단인데 난간이 있는 거.
아니 근데 여기가 위에가 그냥 자연광이 이렇게 나올 수 있어서 예쁘다.
배가 있어?
아, 계단?
테라스도 있어.
우와, 우와, 이제야 도착했어요. 코지하다. 그러네. 재미있는 구조네.
오른쪽.
우와, 너무 좋다.
아빠.
아, 여기 구조가 너무 귀여워요. 여기 이렇게 주방이었는데 주방이 이렇게 통창도 너무 좋은데? 이렇게 또 거실이 보이는 구조? 아, 드디어 숙소 도착.
엄마 스피커도 있대.
스피커.
아, 스티커가 아니고 스피커. 여기 숙소가 진짜 너무 좋아요. 구조도 좋고. 마음에 드나요?
네, 정말 마음에 들어.
<laughs> 그치?
아, 저기도 창문.
여기 채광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예쁜 숙소. 물 좀 마시자.
제가 찾았습니다. 칭찬 좀 해주세요.
아빠한테 박수!
밖에는 너무 덥고 바람이 부니까 물이 딱 좋네.
복숭 아빠가 편의점 가 있는 동안 저희는 삼각김밥을 <laughs> 좀 먹어볼게요. 일단 편의점 저희 오기 전에 잠깐 들려가지고 요 연어랑 참치.
엄마, 나 이거 까줘.
그래. 진짜 지금 너무 행복하다. 그렇지 않아? 너무 행복해. 이래서 여행을 오는구나.
엄마, 나 이거 지금 먹고 싶어.
알았어.
먹을게.
근데 솔직히 오는 동안엔 좀 힘들었잖아. 그치? 너무 멀고 길어가지고. 그렇지만 도착하니까 너무 예쁘고 좋지?
응.
잘 먹네. 햄버거집은 솔직히 조금 실패였던 것 같아요. <laughs> 제 생각에는. 삼각김밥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어.
맛있어? 삼각김밥 맛있네.
야, 진짜 맛있다.
일단 오늘의 일정은 다안공원을 가려고 했는데 지금 너무 늦어, 너무 순식간에 갑자기 밤이 됐어요.
아니, 뭐 내일 가는 게 어때? 오늘 자고 또 여기 있잖아.
우리 여기서 세 밤이나 자니까.
시밤 자.
아빠의 센스가 과연. 에.
이 정도 도전 정신이 있어요.
이게 뭐야?
고수 도리토스.
아, 실패.
솔직히 진짜 맛있을 것 같고 이거 괜찮을 것 같아. 꼬북 칩살인데 치즈 소금.
어?
괜찮을 것 같지?
이건 좀 더?
왠지 복숭이도 같이 먹을 것 같아서 혹시 몰라서 하나 샀고, 다른 타이완 맥주 하나 사봤고요.
이건 햇반 타이완 맥주.
요런 거 좀 귀엽죠?
아, 이게 뭐야? 이거는?
원래 약간 매콤한 또 요런 또 뭔가 이런 느낌의 허브 사탕.
바나나? 고추네? 한번 까볼까요? 솔직히 이것만 궁금해요. <laughs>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
그것만?
향은 합격.
나 좀 깍 좀.
진한 콘칩.
이거는 얘들아 요거.
사탕 애들아?
짠, 짠.
대만 화이팅!
짠. 색깔부터 너무 이상해.
나도.
아, 근데 진짜 내 취향이야.
엄마 나도.
이런 거 적혀있는데 괜히 대중적인 거 하려고 향이 약한 게 있거든? 향이 강해. 제대로 고수야. 맛있어.
<laughs> 웃기다, 그치? 먹고 있어?
응.
복숭이 또 맛있어?
응.
진짜?
먹어봐, 먹어봐.
이 사람들 이상해.
근데 진짜 괜찮은 매치야. 쌀국수에 고수 한 3뿌리씩 넣는 분들은 이거 진짜 좋아할 맛이야.
근데 이거 고수 러버분들 진짜 좋아하실 맛이야. 진짜 그냥 고수 맛이야.
그리고
진짜 이렇게 뿌려 먹나? 왜냐면 그럴 법한 게 이렇게 뿌려 먹을 법한 게 진짜 고수 맛이 나요. 그냥 고수인데? 바삭한 고수?
가자.
지금 이제 숙소에서 조금 쉬다가 야시장 한번 가볼게요. 저는 이렇게 입었습니다. 이 빈티지로 산 잠바에다가 이렇게 원피스를 입어봤어요.
저는 줄무늬 하얀 바지랑 한 검은색 타이즈랑 나이키 신발을 신었습니다.
네. 사람 진짜 많다. 진짜 활기 그 자체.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먹어요.
응. 복숭이는 잠들었어요. 와, 어떡해 진짜.
이거 귀엽다.
차를 이렇게 파는. 와, 모르겠다.
이것 봐.
이게 뭐야? 이것 좀 보세요.
특이한 과일이네.
명동도 어마어마하다고 생각했는데 여기가 최고네. 와, 뭘 먹어야 될지 너무 많아서 모르겠어. 뭔가를 먹긴 먹어야 되는데. 일단 처음 들어온 곳 쌀국수 집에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뭔가 챗GPT 도움과 이것저것 모르겠지만 일단 시켜봤어요. 근데 지금 복숭이가 자고 있어가지고 아쉽네. 버블티도 시켜봤어요. 맛있었으면 좋겠다. 오징어 맛있겠다. 짠. 와, 버블티 사러 간 사이에 메뉴가 나왔어요.
먹어보세요. 나 하나씩 먹어봤어. 국물 조금만 줘라. 너 너무 매워가지고.
아,
특이한 안 먹어본 국물 맛.
진짜 특이하다. 한 번도 진짜 먹어본 적 없는 맛인데?
면도 그렇고. 생강 맛있네.
생강이랑 돼지고기.
우리가 이렇게 3개 시켰나?
그린 어쩌고는?
이게 이건가 싶었어. 그리고 두부가 은근히 맛있어. 볶음면 하나 시켜보자. 무는 뭐 그저 그렇고 확실히 이건 그냥 수육 같아, 수육. 근데 이거 생강이랑 잘 어울리네.
그러니까 맛있. 이게 너무 신기해. 이게 쌀로 만든 면인가?
그러게. 야시장 골목 맛 평가를 하자면 <laughs>
되게 우아해요, 여기 시장 맛이. 뭐 하나 강하지가 않아. 두 개를 시켰는데 근데 이거 심지어 이것도 안 강하지 않아?
안 강했어. 슴슴한데 싱거운 느낌은 아니야.
맛있다.
어.
계속 계속 들어가.
뭐 약간 우롱이나 무슨 차에 패션후르츠 탄 맛.
아, 피니까 그런가 보다.
차 같은데 태운 맛인데 맛있어. 밸런스가 괜찮네.
상큼 터지는 막 주스 그런 건 아니고 차인데 패션 후르츠 맛이 나는 차네.
어. 그러니까. 그건 어때?
근데 이것도
약간 밍밍스야?
시장에서 파는 것 치고 다 되게 우아하다, 맛이.
아, 그지, 우아하지.
<laughs> 맛이 세지가 않고 우아해.
어.
그치, 그냥 살짝의 터치감이지.
터치감이 되게,
아니 근데 이 국수도 나는 좀 그래.
어.
뭔가 시장에서 파는 막 맵고 짜고가 아니라 진짜 누룽지에 밥 말아 먹는. 맛있어.
처음엔 나는 막 그걸 기대했다가 먹어서 처음엔 실망했다가, 근데 괜찮네 이 생각이 들고.
우리나라 버블티가 엄청 단 건가 보다. 갑자기 충동적으로 마사지 샵에 왔어요.
아, 지금 적당, 네, 좋습니다.
괜찮아요? 좀 세요. Too strong. 아, 오케이. 중간. 복숭이가 이렇게 자는 바람에
너무 불쌍해 보이는 거 아니야? 우리는
지금 우리는 이런 날도 있네.
갑자기 천국이네. <laughs>
갑자기 데이트가 됐어. 마사지 하시는 분이 옆자리로 옮겨주셨어요.
那你没办法盖 住了啊？
대만 되게 친절하신 것 같아요, 대만 사람.
脸不能盖住，
脸没有盖住，你拜托帮帮忙。
你有盖住吗？
没有啦，你还盖什么脸啊？
나도 아까 신발 신고 주머니 옷 입었잖아.
응. 응.
그런데 왜 나만 안 갔다고 해?
안 간 게 아니고 엄청 갑자기 푹 잤다니까? 그래서 계속 안고 다녔어.
아니, 주머니 옷 입었잖아. 또 간 거잖아.
이 옷 입고 갔잖아.
같이 나갔잖아. 그래서 택시 탄 것까지 기억하지? 그 다음에 택시 안에서 완전 잤잖아.
일어나, 우리 같이 놀아야지 한대. 냠냠냠 이렇게 잤어.
아니다.
<laughs> 사진 보여줬잖아. 그래서 아빠 품에서 자는 거. 아빠가 계속 일어나 일어나 했는데도 잘래 이렇게 잤어. 아쉽지?
응.
내일 또 가자. 아쉬워서 그러지.
응. 그러면 내가 아빠 뒤집어서 굴러버릴 거야.
<laughs> 무섭다. 내일 우리 밤 산책도 하자. 약속?
싫은데.
싫은데 약속은 하네.
갈게요.
네.
안녕. 손상자지?
복숭이는 엄청 신났어요, 지금. <laughs> 근데 여기가 숙소가 천장 창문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침에 햇빛 나오면 어디가?
엄마, 나 이제 갈게. 엄마는 그냥 여기 있어. 내가 1분 뒤에 올게.
알았어, 기다리고 있을게.
응?
아휴, 천천히 커라. 그리고 여기 이렇게 DVD도 막 있어요. 아, 이거 추억은 방울방울이네. 미야자키 하요. <laughs> 오는 거 보인다. 엄마 컵까지 가져와 주는 거야?
응.
아, 착해라.
근데 오다가 벽에 부딪혔어.
그래, 괜찮아?
아.
와, 고마워. 오, 제자리에 놓는 거야? 우와. 저랑 복숭이는 오늘 2층에서 자볼게요. 2층은 요렇게 테라스가 있어가지고 너무 예뻐요. 자, 이제 잘 준비를 하고 복숭이가 저녁 <laughs> 자기 전 읽을 책으로 여기 숙소에 있는 책을 골랐는데 완전 다 만화책. 근데 컬러! 무려 컬러 만화책이에요. 이거를 <laughs> 읽어달라고 하는데 아무튼 good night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night 한번 해주세요.
Good night.
<laughs> Good night.
불 켜줘. 어떤 거 눌러야 되지? 나 점심 먹고 먹으라고 여기 놓은 건데?
아침이다.
엄마, 이거는 내 밥.
엄마가 밥 해줄게. 그거 가지고 와봐. 아침은 햇반.
엄마, 이거 냉장고, 이거는 이쪽에 올려놓을게.
스타트. 수박은 물이랑 그리고 달콤한 당근.
너무 좋아, 너무 좋아.